오늘은 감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정 노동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예전보다 서비스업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콜센터 직원들이 상담하다가 막 구토 증세를 일으키고 쓰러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산업재해로 인정을 받는데요. 또 대형마트에서 일하던 사람이 black consumer와 뭐 다투고 그 다음에 또 뭐 희롱도 당하고 그러면서 적응장애를 겪게 되고 이런 경우도 산업재해로 인정이 되고 있다. 그런 걸 생각할 때 우리가 육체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만큼 눈에 보이지 않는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그런 여러 가지 감정 가운데서 질투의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 가서 불필요한 소모, 그리고 이 질투를 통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파장되는 감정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다룰까, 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가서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주 우리에게 강렬한 감정이 있는데 그 하나는 사랑이라는 감정이에요. 사랑이 죽음 같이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같이 다루는 게 뭐냐면 질투라는 감정이에요. 사랑이 그토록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데 질투는 지옥같이 강하다, 불길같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질투의 감정이 대단한 것이죠. 성경 창세기 4장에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이 등장합니다. 그 두 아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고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고, 이렇게 딱 정확하게 하나는 받고 하나는 안 받으니까 가인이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질투심이 일어난 거죠. 거절에 대한 좌절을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때 가인은 이 질투가 시기가 되고 분노가 돼서 결국은 첫 번째 인류 처음에 살인을 저지르는 살인자가 됩니다. 동생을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죽여요.
그리고 얼마나 이게 무서운 감정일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또 하나 그 영화에 보면 그런 이야기 있습니다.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라는 영화에 보면요, 두 사람의 음악가가 등장해요. 당연히 하나는 천재적인 모차르트예요. 정말 타고난 천재성을 가지고 음악을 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또 한 사람, 거기에 비교돼서 나오는 사람이 살리에리라고 있어요. 이 사람은 타고나지 않았어요. 그런 음악 사랑해요. 노력했어요. 그리고 차츰차츰 단계를 밟아서 정말로 궁정 음악가로 활동해요. 어느 날 혜성같이 등장한 이 신예 모차르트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다 빼앗아 가버리는 거예요. 모든 관심이 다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시기하고 분노합니다. 질투합니다. 그러면서 이 모차르트를 어떻게든 사생활을 파헤쳐서 몰락시켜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자기 자신이 먼저 몰락이 되는 거죠. 끝내 이 영화에서 이 살리에리가 정신병자가 됩니다. 그리고 환청도 듣고 그렇게 하면서 이 질투라는 감정 때문에 자기 자신이 얼마나 무너지는가. 그래도 영화 마무리에 보면 자기 자신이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 천재는 아니지만 보통 사람 중에는 최고의 천재다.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가 질투하고 모차르트를 힘들게 했던 그 모든 죄가 자기는 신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다 이거예요. 그 대사가 아주 충격적인데요. 질투라는 감정 모두가 다 느낄 수 있고 너무나 그럴 수 있기에 어쩌면 그 영화에서도 하나님도 용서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주 뾰족한 수가 없어요. 내 자신도 아주 감정적으로 무딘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나도 모르게 이 경쟁 사회에서 질투심이 발생합니다. 정말로 의도하지 않았는데 훅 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잘하는 거를 칭찬하기에 아주 인색해져요.
또 내가 잘한 거에 대해서 은근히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요. 제가 무디거든요. 예민한 사람은 얼마나 심하겠어요. 근데 그거 확실한 거는 그렇게 감정이 작동하면요, 엄청난 소모가 일어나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시간들이 쌓여서 피로감이 굉장히 커져요. 그래서 저는 질투의 감정이 지옥과 같이 강하다는 말을 공감합니다. 나 같은 사람도 그러니까 어떻게 해결할까요? 답이 별로 없어요. 창세기 4장에 하나님이 가인에게 뭐라고 했냐면, 너 원망할 수 있는 마음, 좌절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다 이해한다. 그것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다. 그러나 너는 그게 죄가 되지 않도록 다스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질투하는 감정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그 질투 때문에 사람을 죽이거나 또 모차르트를 해하려고 했던 그 영화의 이야기 같은 거, 그게 죄가 되도록 그 감정이 커지고 확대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스스로 조절해야 됩니다. 위에서 우리 좀 먼 곳을 바라보고, 그래서 하루 일과 중에 질투가 일어나면 그것만 보게 되는데 하늘도 바라보고 바람도 느껴보고, 그래서 가끔 우리는 경쟁에서 조금 떠나서 여행도 해보고 또 책도 보고 그러는 거예요. 예. 저는 더욱더 기도하기를 권장합니다. 또 찬양하는 거 굉장한 위로와 휴식이 됩니다. 정말로 다른 데를 보는 그 최고의 방법입니다. 한번 해보고 우리 좀 더 건강한 감정을 가지고 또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